대북 관련주는 과거 남북경협 사업에 직간접적으로 참여했거나 향후 남북관계 개선 시 수혜가 예상되는 기업들로 구성됩니다. 개성공단 관련주. 과거 개성공단에 공장이 있었던 기업으로 개성공단 입주기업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재입주 의향이 있는 것으로 조사되어 공단 재가동 시 직접적인 수혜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신원, 인디에프, 재영솔루텍, 제이에스티나, 좋은 사람들, 자화전자, 남광토건, 금강산 관광 관련주. 금강산 관광이 재개되면 수혜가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현대엘리베이터, 금강산 관광 사업권을 보유한 현대아산의 최대주주입니다. 아난티, 금강산 관광특구의 골프장과 리조트를 직접 보유했던 기업입니다. 일신석재, 과거 금강산 관광을 담당했던 세일여행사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엠엠, 금강산 관광사업 초기에 금강산 관광객을 실어 나르는 유람선을 운항했습니다. 한창과 펜스타 엔터프라이즈, 크루즈 사업을 영위하고 있어 금강산 항로가 열릴 경우 사업 확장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철도 교통 인프라 관련주, 단절된 남북 철도를 연결한다면 한반도를 넘어 유라시아 대륙까지 물류망을 확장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대아티아이, 푸른기술, 현대로템, 부산산업, 대북 지원 관련주, 북한의 비료, 의약품 등의 지원 시 수혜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남해화학, 조비, 녹십자, 경농, 효성오엠비, 아시아종묘, 농우바이오, 사조동아원, 한탑, 인프라 및 물류 관련주, 북한의 낙후된 사회 간접자본 현대화 및 물류망 구축을 할 경우 수혜가 기대되는 종목들입니다. 현대건설, 삼부토건, 한국석유, 다스코, 재룡전기, 선도전기, 광명전기, 보성파워텍, 자원개발 관련주, 북한에는 마그네사이트, 아연, 희토류 등 막대한 광물 자원이 매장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되어 개발될 경우 수혜가 기대되는 종목들입니다. 포스코엠텍, 티플렉스, 해인, 수산중공업, 현대에버다임, 디엠지 접경지역 관련주, 평화체제가 구축되면 비무장지대를 포함한 접경지역이 평화공원이나 경제특구로 개발될 수 있다는 기대감에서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들입니다. 이화공영, 코아스, 일신석재.